Hi John, just a couple of things for you to work on, mate. It's a lot better and your hand's a lot better at the start now. But just from the front angle, you really need to just get your right side turning and let your left side come out a bit. So it's what we call out and back like this. So you see my left shoulder's coming more out, my left knee's coming more out towards the camera. And then I just turn my right shoulder a little bit and right hip a little bit like that. And that's going to keep my hips across when I turn my right hip like this. In your other one, it just looks like you're getting too much roll of the shoulders. So instead of your right side turning and your left side staying, which is your out and back, your left side's moving too much as you turn, and that's getting you back in here, round here too far with your top. Coming in then, your hips will stay back a bit. And we want them to be forward and the right hip to turn around. So just a few out and backs like this, and then put your club up here, and then turn your right side around your left, and then send us another one back, and that'll fix it up.
출발. 하나, 다시 더. 하나를 더, 약간, 원이 약간 더 여기서 이렇게 들리게. 이렇게 와서, 클럽 여기 있잖아. 여기서 이렇게 들리게. 어? 다시. 자, 심이, 그리고 헤드 밖에서 그냥 들면 팔이 그럼 여기 앞에 있지.
아, 이렇게 오지 말고.
어? 그렇죠. 그럼 여기서 이제 이렇게 와. Wide잖아. 어? 여기서 얘를 change잖아. 얘를 두고 얘를 이 몸이 이렇게 앞으로 갈 거라. 이렇게. 이렇게. 네? 카메라 보고 있어. 그럼 몸이 이제, 자, 내가 클럽은 두고 이렇게 왔어. 그리고 여기서는 클럽 뒤로 안 가고 들어. 여기 각 있잖아. Shape이지. 여기서 이렇게 왔어. 여기서 change를 두고 얘를 두고 몸이 이렇게. 얘가 더 앞으로 들어오게. 이렇게. 그러면 얘가 더 일로 오게.
누가 앞이요? 이렇게.
예.
여기를 되게 밟아야 돼요. 여기를 밟고 여기가 뻐근해야 돼.
근데 여기서 맞았어. 근데 여기서 만약에 요 파트에서 얘를 때리려 그러면은 이렇게 돼. 예? 근데 이거는 때린 게 아니잖아.
여기서 때리려고 그러면 이렇게 돼. 얘를 두고 이까지 와야 돼. 몸이 이렇게.
통과네, 통과.
이까지 와야 돼. 몸이 이렇게.
통과네, 통과.
이까지 와야 돼. 몸이 이렇게.
통과네, 통과.
통과돼. 하나는 더 힘이 이렇게 와서 클럽이 여기서 이렇게 있어. 일로 와. 아웃. 이게 아웃. 근데 이게 클럽 헤드가 먼저 간 거야. 이게 아니잖아. 이렇게 했으니까. 헤드가 먼저 출발한 거잖아. 그렇죠? 지금은 이렇게 가고 힘을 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돼요.
요 손이랑 요 사이의 간격이 유지된 채로 이렇게 가야.
맞았어요. 그냥 있는 거예요.
근데 가라 그래도 난 이렇게 가.
왜 그러냐?
약간,
여기서 얘를 먼저 간 거야. 그러니까 팔부터 출발한 거야. 그 다음에 쉬미를 해. 그러면 뒤에서 턴이 돼. 이미 얘가 갔기 때문에. 근데 가깝잖아.
간 거네, 이미.
그리고 이미 쉬미야. 쉬미.
이렇게 된 거구나.
Up. 네. 그리고 여기서 홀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쓸 거야.
오늘은 머리 안 긁어도 되겠는데?
만약 긁을 거 없으실 거예요? 머리만 안 가면
내가 맨날 무의식적으로 머리를 긁어가지고 이렇게 가야 돼. 약간 올라갈 때랑 내려올 때랑 길이 약간 다르네. 올라갈 때는 살짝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와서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올라가야 돼.
이게 다운스윙이 어렵겠네. 이게 이렇게 해서 여기서 때리려는 마음을 버리고 이렇게 가지고 가는 자체가 어렵겠네.
그렇지. 그게 이제 치지 않은 거야.
그래서 여기서 이걸로 그냥 이렇게 들어간 거잖아요.
네, 맞았어요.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는 되게 뻐근하고 왼발은 밟혀 있고 이렇게 된 거죠.
네. 그 느낌은 클럽을, 보세요. 클럽을 top에서 이렇게 올려서 top에서 한번 이렇게 하고 치는 사람이잖아. 예? 그럼 이미 여기서 이게 가까워진 거 아니야, 여기서 이게. 예? 네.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해서 이 거리가 먼 상태잖아. 그럼 이거잖아. 예? 멀잖아. 멀어. 그럼 여기서는 nothing이야. 이게 없어. 없어. 여기서 이렇게 가져줘. 여기서 있어.
그게 참 어려운 동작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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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오는 자체가 어렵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있어야지 치는 거야.
맞아요.
파워가. 근데 지금 이렇게 있는 상태야. 어? 그럼 여기서는 힘이 없어. 몸이 써야 돼, 이렇게.
이게 이제 공을 친 게 아니라 지금 스루. 공을 친 게 아니라 스루. 이거죠. 이렇게 있어? 이거죠. 그렇게 했을 때 몸이 이렇게 일을 해요. 치는,
이게 아마 시청자분들이 이게 구별이 안 가실 거예요. 이렇게 팔 집어넣은 거랑 한 거랑 이게 차이를 알 수가 없어요.
<clears throat> 맞았어. 이게 그 차이가 여기서 이 거리가 반지름 가까워진 상태에서 하면은 이거를 갖고 들어오면 이렇게 돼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펴보세요. 이게 폈어. 자, 이게 지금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들어서 굉장히 와이드한 상태야. 여기서 오면은 이렇게 들어와도 안 당겨져요. <clears throat> 그렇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하려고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갖고 오면 당겨지잖아. 그렇소? 와이드.
Void and wide, void, wide, middle.
이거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오는 거죠. 이렇게 와서 드로우를 이렇게 쳐요. 네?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저렇게 치면 될 것 같아요.
성공. 들어. 슈. 이렇게. 그렇지. 조금 더 이걸 한번 하고, 여기서 하나 하고 시작해요. 여기서. 하나, 그리고 들어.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건 chicken입니다. 여기서 하나, 그리고 여기서 시작해. 들어. 그다음에 이렇게 와. 그리고 여기서 팔 되게 더 이렇게, 이렇게 들어. 응? 이렇게. 천천히. 하나 하고 시작. 하나 하고, 거기서 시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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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